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출발을 위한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의 첫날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우리 모두를 대표해서 류상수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다사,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고 새로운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여 새롭게 출발하는 신년 전교인 특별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시어 주님을 섬기며 복음을 전하여, 전하여 이래 더욱 열심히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소서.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처방, 청빙하는 의원들의 지혜를 다하여 좋은 목사님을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교회를 위해 더욱 헌신과 봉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으로 삼으시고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네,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이 학창 시절에 울산에 가서 이렇게 학창 시절을 보냈습니다. 윗지방에 있다가 이렇게 울산에 갔더니 어, 세 가지를 알려주더군요. 남자는 입이 무거워야 된다라고 하면서 어, 많은 말이 필요 없이 세 가지만 어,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라고 해서 제가 그걸 참 많이 수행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뭔지 아시죠? 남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경상도 남자들은 밥 먹었냐? 아, 아이는 자자. 요 세 마디면 된다라고 제가 그렇게 어, 처음에 울산에 갔을 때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참 그래서 그때 배운 내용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참 경상도스러운 면이 저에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을 좀 많이 하는 편이 아닙니다. 말을 하는 걸 좀 즐겨하지도 않고. 그런데 이제 결혼을 하고 결혼을 하고 나서 그대로 할 뻔했죠. 제가 그대로 할 뻔했지만 하나님께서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은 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의사소통과 또한 밀접한 친밀감이 있어야 그 관계가 온전히 선다라고 하는 것을 결혼을 통해서 또한 자녀들을 키우면서 제가 더 분명히 알아가는 부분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사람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관계가 더 분명해지기 위해서 많은 훈련들을 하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훈련들은 훈련들은 쉽게 얘기해서 어떤 그것을 하면은 가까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언어를 배울 때도, 제가 영어를 배울 때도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돈만 있으면 됩니다. 돈만 있으면 아, 하루에는 뭐 커피 전문점을 다섯 번, 열 번씩 가보십시오. 거기서 나, 나오는 표현들은 거기서 거깁니다. 그 둘째 날은 신발 가게를 가보시라, 가보시라고 또 권고를 드립니다. 신발 가게에 열 군데 가면 거기서 나오는 말들은 거기서 거깁니다. 그럼 하루는 어, 이 커피숍에서 배우는 언어를 배우고, 둘째 날은 신발 가게에서 배우는 언어를 배우고, 셋째 날은 슈퍼마켓에서 배우는 언어를 배우면 언어를 배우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것이 뭐 어디 가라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만들라라고 하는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라고 하는 주제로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합시다라고만 한다고 한다면 뭔가 이건 불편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언어를 배워야 되는 것이지 신발 가게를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거든요.
아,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 가운데 드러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그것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인간의 모습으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가장 잘 드러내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시라고요. 그래서 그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과 기뻐하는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를 분명히 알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일을 하기 전에 무엇을 먼저 하셨냐면 늘 기도하셨습니다. 늘 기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 기도의 내용을 제자들 가운데 가르쳐, 가르쳐 주신 내용들이 성경 곳곳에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과 칠 장은 산상수훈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 산에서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무엇인지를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과 칠 장에서는 그렇게 분명히 나타나고 있는데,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육 장을 통해서 제자들 가운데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알게 하실 목적을 분명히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 아니면 기독교 밖에 있는 사람도 기도합니다. 그렇죠? 기도합니다. 아, 기도하는데 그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차이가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의 기도는 분명한 대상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대상이 없습니다. 목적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수양이라든지 아니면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어떠한 목적은 있을 수 있지만 대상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는 이 기도는 분명한 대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우리, 우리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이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이 기도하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분명한 목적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하나님과의 친밀한 그 관계를 나누는 시간들입니다. 이거 없이, 하나님과의 분명한 대화가 없이 일반 사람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 가운데 어떤 기도를 하고 있냐면 중언부언하는 겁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사람들은, 사람들 가운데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아니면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라고는 하는 행위를 하는 것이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보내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가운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는 무엇을 합시다라고 하는 캠페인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하심에 대한 인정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그 걸음들을 걸어갈 때 여러분, 친구가 친구를 닮는다고 합니다. 무엇을 해서가 아닙니다. 그 옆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 옆에 함께 호흡함으로 인해서 그 친구의 생각과 친구의 마음과 말투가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 인생 가운데 스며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알지 못하는 불확실한 제자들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닮는 것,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을 제시해 주시는 겁니다. 첫 번째가 바로 기도였다고요. 그 전까지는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목적하기 위해서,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렇게 중언부언했던, 아니면 사람들 보기에 그냥 괜찮아 보이는 우리가 그런 기도를 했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분명히 안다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렇게 그 분명한 대상 가운데 우리는 그 교제를 시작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건 단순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속성뿐만 아니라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친밀함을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그 기도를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확인하고 있냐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그 교제의 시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비로소 들을 수 있는 기회들이 열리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그 신앙의 고백들이 이 기도의 내용 가운데 가득 담겨 있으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이 주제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주제를 시작할 때 우리가 열심히 무엇인가 합시다라고 하는 캠페인으로 그친다고 한다면 우리는 교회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의 호흡을 같이 하고 그분과 함께 매 순간 함께 할 때, 그리고 그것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행위 가운데 기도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드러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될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호흡의 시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제의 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더 이상 우리의 기도는 주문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어떤 방법과 수단으로만 기도가 드려지질 않길 원합니다. 기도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친밀한 시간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때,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뜻을 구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기도의 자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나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는 구할 수 있는 그 시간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우리가 처음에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을 가지고 마치 어린 아이들이 부모님께 자신의 이야기만 하는 것처럼 막 떼를 쓰도 쓰면서 기도하는 내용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마지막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을 믿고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그 기도의 내용 가운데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우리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이 기도의 가운데 담겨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 중에 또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주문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무엇을 확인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분명히 알아갈 수 있는 그 시간, 교제의 시간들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없이 우리가 무엇인가 하는 행위로만 기도가 그쳐버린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것이 주문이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이 보는 어떤 보여지는 모습 가운데 나를 드러내는 행위로 끝나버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원하신지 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것을 친밀한 관계 가운데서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구하는 내용 가운데 십 절 말씀을 볼까요? 하나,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라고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가운데 기도를 가르치시는 내용 가운데 담겨 있는 내용들입니다. 처음엔 나의 뜻을 가지고 나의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지만 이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바뀌어갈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내용으로 바뀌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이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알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능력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기도하는 시간, 여러분, 우리가 더 이상 어떤 행위로만 이 기도하는 시간으로 그치지 않기 원합니다. 캠페인으로서 우리가 무엇을 합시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는 이천이십사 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그대로 그대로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 삶을 위해서는 어떤 행위라든지 캠페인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이 바로 기도라고요. 그 전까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어서 주문으로서만 아니면 사람들이 보, 보여지는 모습 가운데 우리가 기도를 드렸다고 한다면, 아니요, 이천이십사 년은 조금 더 성장한 모습을 가지고 조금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기대하고 계시는지 주의 깊게 듣고 우리의 기도의 방향성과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내용으로 바뀌어갈 수 있는 복된 이천이십사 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에 들으시는 분이, 들으시는 분이 분명히 계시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듣고 계십니다. 늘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 가운데 그것으로 만족하는 인생으로 우리를 그냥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때로는 그 시간에, 시간을 언제든지 늘리십니다. 그것이 쉽게 쉽게 이루어져 버리면 하나님의 복이 그것으로 바뀌어질 것에 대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때로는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하늘나라에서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우리 가운데 기대하고 계시는 것이 이 기도하는 교제의 시간 가운데, 이 관계 가운데 확인되는 내용들이라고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은 하나님 없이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끝을 내고 하나님과 함께 기대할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시작이 기도하는 시작, 시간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시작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는 시간, 주문의 시간이 아니라 분명히 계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입술로 고백되어지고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되어지며 우리 삶 가운데 실천되어질 수 있는 그 시간을 통해서 이건 하나의 훈련의 시간일 뿐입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더 깊은 내용으로 우리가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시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가 꿈꿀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실현될 줄 믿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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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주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낼 수 있는, 하나님을 그대로 본받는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 되시기를 우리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선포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좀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기도는 참 많이 했습니다. 기도 훈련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이 우리가 했던 기도의 내용들이 있다고 한다면 기도가 주문으로 그쳐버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기도의 시간이 그냥 단순히 어떤 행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로 나눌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운 시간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그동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이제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운 삶을 나가기 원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할 수 있는 통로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그대로 본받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릴 수 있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한번 부르시는 함께 결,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